제가 오늘 좀 빡세게 찍고 왔죠.
네.
처음 생각할 때는 제품 보고 뭐 어떤 건지 설명 듣고 이러면 될 줄 알았는데, 어떻게 보니까 지금 하나의 장르를 설명을 들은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렇죠. 그리고 엄청 방대한 그 역사가 담겨 있는 건데 우리가 너무 쉽게 생각한 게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저희도 이게 다 담아서 드리고 싶은데 이 불가능합니다, 한편으로 진짜.
아, 근데 뭐 오늘만 있는 게 아니니까 앞으로 또 계속 꾸준히 소개를 해드릴 거니까 오늘은 간략하게 한번 네, 정리하는 걸로 하죠.
예. 혹시 상호는 어떻게 돼요? 이게 좀 시스템이 특이하긴 하던데.
이제 그 애프터 노마드라는 쇼룸이었고 오프라인 공간에 두 가지 브랜드가 합쳐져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액세서리를 위주로 다루는 블루 선셋이라는 편집샵이랑 라이프스타일 소품들 위주로 다루고 있는 캑터스 호텔, 요 두 가지 사업을 대표님이 병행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오프라인 공간에서 선보이는 공간이 애프터 노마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옷 좋아하시는 분이 갈 만한 곳인데, 옷이 물론 있긴 한데 사실상 옷을 판매하기보다는 다른 걸 위주로 좀 판매하는.
네, 의류가 메인은 아니고 이제 그런 소품이라든지 액세서리 위주로 전개가 되고 있고, 네이티브 아메리칸 요쪽 문화를 엄청 좋아하셔서 액세서리나 아니면 소량의 의류들, 네, 이런 것들도 다 그런 컨셉으로 전개되고 있는데, 대표님은 예, 엄청 예전부터 계속 꾸준히 이 문화를 좀 소개를 하고 싶어하는 네, 그런 분이십니다. 여기 연희동에 애프터 노마드라는 곳을 왔는데 제가 벌써 지금 세 번째 오는 거거든요. 어떤 곳인지 오늘 사장님한테 설명 한번 들어보려고 왔습니다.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애프터노마드 운영하고 있는 김효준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천십칠 년에 시작한 더 캑터스 호텔이라는 라이프스타일 스토어랑 그다음에 저희가 이천십팔 년에 시작한 이제 패션 잡화 전문 편집 스토어 블루선셋 두 스토어를 이제 하나로 잇는 오프라인 공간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동안에는 이제 온라인을 통해서만 스토어를 운영을 해왔었는데 이번 계기를 통해서 저희가 오프라인 공간에서도 이제 라이프스타일, 그 다음에 패션 이렇게 갇힌 공간에서 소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표 브랜드로는 푸에브코라는 업사이클링을 위주로 하는 라이프스타일 소품 브랜드하고 일본의 라이프스타일 fragrance 전문 브랜드 이제 아포테케 프라그런스의 향도 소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좀 제 취향에 맞거나 아니면 또 소비자분들께서 되게 호기심을 가지실 만한 라이프스타일 소품들이나 아이템들을 꾸준히 더 캑터스 호텔이라는 채널을 통해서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아르테사니아 산호세라는 스페인의 이제 민속 공예 브랜드고요.
음.
천구백사십사 년부터 시작을 해서 이런 방식으로 자연물들을 꼬아서 재미있는 좀 소품들을 만드는 브랜드예요. 특유의 약간 무드나 분위기가 있어서 인테리어 소품이나 선물 용도로 많이 찾아주시는 아이템입니다.
죄송한데 가격대는 대략 어느 정도?
가장 작은 게 이제 삼만 오천 원부터 시작해가지고 육만 오천 원, 그다음에 요거는 다 십만 원 초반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어, 생각보다 가격이 높지 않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고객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러니까 인건비도 안 나올 것 같은데.
진입장벽이 뭐랄까 이런데 못 오시는 분들이 대체로 이제 아, 비싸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푸에브코도 그렇고 이제 방금 소개해 주신 것도 생각보다는 저렴하네요.
저는 진짜 놀란 게 푸에브코 가격이 진짜 놀라워요. 우리가 진우한테, 최영한테 편하게 선물할 수 있었던. <laughs> 네.
생각보다 푸에브코는 품절이 되면은 다음번에 이제 또 구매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가 확실히 알기가 어려운 브랜드다 보니까 만약에 마음에 드시는 제품이 있으시면은 빠르게 구매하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이천십칠 년에 처음 더 캑터스 호텔을 시작을 했을 때 라이프스타일하고 패션 카테고리를 같이 이제 한 채널에서 운영을 했었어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주얼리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좀 주얼리 소개를 많이 이어갔었는데, 그게 이제 라이프스타일 스토어 컨셉으로 운영하던 더 캑터스 호텔에서 주얼리 볼륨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아, 이게 어느 정도는 조금 분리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천십팔 년에 블루선셋이라는 새로운 채널을 열면서 주얼리를 포함한 다양한 패션 잡화들을 소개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블루선셋에서 소개하는 주얼리를 포함한 다양한 패션 아이템들이 이쪽부터는 소개가 이루어집니다.
빨리 보고 싶은데 가시죠.
네, 일단 넘어가 보시죠.
이쪽에 이제 진열된 주-, 브랜드가 이제 일본의 노스웍스라는 주얼리 브랜드고요. 우선은 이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아이덴티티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점은 이제 천팔백구십 년대부터 천구백육십칠 년 정도까지 발행된 미국의 이제 은화를 사용을 해서 주얼리를 만든다라는 게 굉장히 독특한 이 노스웍스만의 아이덴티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때 당시 사용됐던 동전 같은 경우가 구공공 실버라서 은 함유량이 구십 퍼센트고 주얼리로 가공하는 데 있어서도 충분히 좋은 소재라고 보여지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래서 이런 반지 같은 것들도 보시면은 이제 과거의 빈티지 은화를 가공을 해서 네, 반지를 만들거나 이런 반지들도 보시면은 네, 맞아요.
자국이 남아있네요. 네.
노스웍스라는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장점 중에 하나가 그 디자인의 스펙트럼이 되게 넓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음,
그래서 사실은 이제 노스웍스 같은 경우는 장르적으로 네이티브 아메리칸의 요소를 가지고 만드는 디자인들도 있지만은 그 외적으로 이제 칠십 년대 히피 culture에서 영감을 받은 이제 디자인 요소들도 많이 활용을 하고요. 그 밖에 이제 뭐 African 민속공예라든지 혹은 다른 전 세계에 있는 어떤 그런 좀 포크 아트적인 요소들을 많이 활용해서 이제 선보이는 걸, 제품에다가 녹여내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는 브랜드예요. 이제 노스웍스 디렉터분이 개인적으로 전 세계에 있는 비즈를 수집하는 거를 굉장히 오랫동안 해오셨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노스웍스의 이제 아틀리에에 가면은 디렉터분 자리 뒤쪽에 그 비즈를 이렇게 유리병에 모아놓은 컬렉션이 있을 정도로 비즈 수집에 굉장히 열정이 있으신 분인데, 그래서 이제 노스웍스에서는 실버 제품들도 굉장히 좋지만 비즈 제품들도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대에 되게 멋진 비즈 라인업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촬영을 하다가 한 번 끊었습니다. 이게 <laughs> 그 노스웍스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듣는데 이게 제품 그냥 하나하나 찍어서 이건 이거고 저건 저거다라고 들어서 될 게 아니더라고요. 이게 아예 개념으로 한번 정리를 받았죠.
네, 이, 사실 그거를 이제 한번 알고 나니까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쉽더라고요. 그 장르가 있고 그 장르가 일본에 전파가 되고 어떤 식으로 변형이 됐고 그리고 각자의 개성을 살린 고유의 디자인이 있고 이런 류로 가야 되고 그리고 그 본토에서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런 거를 조금 이해하니까 훨씬 더 각각의 주얼리들이 고유의 멋이 느껴지기도 하고 개성을 느낄 수가 있겠더라고요.
역사적으로 네이티브 아메리칸 주얼리를 정확하게 알려면 천팔백오십 년대 정도부터 일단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실버 주얼리가 처음 등장하게 된 게 이제 천팔백오십 년대 정도로 알려져 있는데, 네이티브 아메리칸 부족들도 이제 외부에서 이제 오, 오는 사람들하고의 교역을 좀 활발히 했었거든요. 좀 신뢰도가 높게 평가되는 학설은 스페인에서 멕시코 쪽으로 이주한 이들한테 은세공 기술을 교역을 통해서 천팔백오십 년대 이제 나바호 부족이 처음으로 습득을 했다라고 알려진 게 이 네이티브 아메리칸 실버 주얼리가 만들어진 시초로 알려져 있고요. 이후에 이제 천팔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를 거치면서 처음에는 애리조나, 뉴멕시코 부근에 위치한 나바호 부족에서 처음 세공 기술을 습득을 한 이후에 그 다음 주니, 호피 이런 쪽으로 점점 또 교역을 통해서 퍼져나가면서 그쪽 부근에 있는 부족들이 실버 주얼리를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기 시작한 게 이 네이티브 아메리칸 실버 주얼리의 시초라고 우선은 알려져 있습니다. 이후에 이제 가장 큰 전환점을 맞이하는 거는 천구백 년대 이제 초반에 미국의 이제 철도 산업이 발달하면서부터 본격적인 좀 전환점을 맞이를 하기 시작을 하는데요. 철도 산업이 발달을 하면서 미국의 이제 동부와 서부를 잇는 횡단열차를 타고 관광을 하는 관광객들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을 해요. 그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사업 수완이 좋은 사업가 중에 프레드 하비라는 인물이 나타나는데, 근데 이제 이분이 철도 관광 산업이 발달하는 걸 보면서 아, 여기에 이제 이 애리조나 뉴멕시코 지역의 특산품 같은 공예품들을 판매하기 시작을 해야겠다라는 거에서 트레이딩 포스트라는 개념이 생겨나기 시작을 하고요. 그때부터 애리조나에 들르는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주얼리를 판매를 하기 시작을 하는데, 네이티브 아메리칸 주얼리가 만들어졌을 때는 투박하고 무거운 형태였다라고 해요. 소매를 좀 잡아주기 위한 커프를 만든다든지, 혹은 이제 뭐 어떤 의식이나 혹은 뭐 부족 내에서의 지위를 이제 표시하는 수단으로서
추장들은 엄청 화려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뭐 그런 수단으로서 활용하는 거를 용도로 주얼리가 이제 만들어졌었다가 트레이딩 포스트가 생겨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조금씩 관광객들의 니즈를 반영을 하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조금 더 가볍고 착용하기 좋으면서 관광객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 뭐 예를 들면 별이라든지 화살이라든지 혹은 뭐 썬더버드라든지 그런 요소들을 디자인에 적극적으로 적용하기 시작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저희한테 익숙한 형태의 주얼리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음.
대표적으로는 이런 스타일들, 그래서 아마 좀 익숙하신 형태일 수도 있어요.
네.
이런 썬더버드가 사용되고 터키석이 들어가고 콘초나 화살 디테일들이 들어가면서 조금 더 관광객들의 눈을 사로잡을 수 있는 형태의 주얼리들이 요때 당시에 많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요.
음.
프레드 하비 시절에 나왔던 주얼리의 디자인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뭐 예를 들면 더블 알엘이라든지 Western culture의 이제 아웃핏에 등장하는 디자인의 약간 시초가 되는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사람들한테 잘 먹혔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확실히 들기는 합니다.
그리고 뭐 아직까지도 저 디자인을 베이스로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맞아요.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게 빈티지 데님이랑 비슷한 장르구나.
네, 아니 그걸 진짜 모르고 보면 되게 토속적으로 보이기도 하고 이해하기 좀 어려운 그런 면들이 있는데, 얘기를 듣고 보니까 확실히 제품을 봤을 때 훨씬 더 그 멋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고, 말씀하신 대로 그 빈티지 데님이랑 엄청 좀 비슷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우리가 그냥 데님의 역사 물어보면은 진짜 뭐부터 설명해야 될지 모를, 예, 그런 느낌이듯이 우리도 대표님한테 이 인디언 <laughs> 주얼리 좀 정리 좀 해주세요라고 했을 때 되게 당황해 하셨던.
거의 미국 역사와 함께 하고, 그리고 또 그거를 일본이 가져가서 재해석하면서 또 뭐 난리가 났으니까 이게 세계도 깊어지고 좀 쉽지 않은데 알면 참 재밌는 그런 분야인 것 같더라고요.
그쵸. 네.
그래서 이때 이제 프레드 하비 시절에 주얼리만 또 전문적으로 collecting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가격이 그래도 굉장히 좀 비교적 합리적인 편이었어요. 근데 최근에는 이 프레드 하비 시절의 주얼리도 수요가 컬렉터들 사이에서 좀 높아지면서 지금은 개체수도 많이 희귀해지고 점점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가격대는 어떻게 해요?
진짜 저렴한 거는 아마 뭐 십만 원, 이십만 원대도 있을 건데, 사실 십만 원, 이십만 원대 프레드 하비 주얼리는 진위 여부가 불분명한 경우가 많고요. 그래도 진위 여부가 어느 정도 확실한데 프레드 하비 시절의 주얼리다라고 하면은 뭐 최소 이제 한 삼사십만 원대부터 몇백만 원 단위까지도 가기도 합니다. 원래 네이티브 아메리칸들이 만드는 것보다 더 가볍게 만들었어야 되기 때문에 재료가 덜 들어가는 부분들도 있었을 거고, 그러니까 퀄리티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이제 디자인적인 부분에 포커스가 맞춰진 주얼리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후에는 이제 또 계속해서 각 부족마다 본인들의 스타일과 이제 세공 기법을 점점 고도화시켜 나가면서 다양한 형태의 주얼리들이 이제 등장을 하기 시작을 하고요. 또 이후에는 네이티브 아메리칸 커뮤니티 내에서도 대회 같은 것들이 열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대회에서 수상을 목적으로 이제 조금 더 아티스트 본인이 작가로서의 명성을 조금 더 높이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본인들의 이런 세계관을 조금 더 만들어 나가는 이제 아티스트 주얼리라는 개념이 또 만들어지게 되거든요.
네.
그러면서 또 한 번 이 네이티브 아메리칸 주얼리가 변화의 국면을 맞이를 하고요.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대에 이르러서는 프랑스에 있는 파인 주얼리 협회에서 주목하는 아티스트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우리가 많이 봤던 거는 이런 이제 뭐 썬더버드나 화살 같은 모티브로 된 인디안 주얼리를 많이 봤었는데, 여기 와서 처음 본 게 이런 inlay 형식이라든지 아니면 여기 은 위에 은을 올려서 하는, 이게 이제 부족이 다른 거죠.
네. 그렇죠. 맞아요.
네.
그래서 간략하게 일단은 제가 가지고 있는 주얼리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미국 정부에서 인정한 소수 부족까지 합치면은 전체 오백 개가 넘는 네이티브 아메리칸 부족이 있고요. 근데 그 중에서 저희가 알고 있는 주얼리를 만드는 부족은 네 개 정도 부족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나바호는 아마 가장 많이 들어보셨고 익숙한 부족명이시기도 할 텐데, 나바호가 있고 그 다음 호피, 주니, 산토도밍고, 이렇게 크게는 네 개의 부족이 저희가 알고 있는 네이티브 아메리칸 주얼리를 만드는 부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나바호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기법으로는 저희한테 익숙한 이제 stamping 기법이라고 하죠. 은에다가 문양이 있는 정을 대고 망치로 두들겨서 문양들을 만들어내는 형태의 주얼리를 만드는 게 나바호 부족의 가장 대표적인 테크닉이라고 보시면 될, 되실 것 같고요. 제작 과정에 있어서는 저도 아직 이해도가 완전하진 않지만 그래도 저도 이제 조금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 금속공예를 저도 조금씩 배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 stamping을 제가 한번 해보기도 했는데 이렇게 균일하게 정교하게 찍는 게 매우 어렵더라고요.
네. 음.
확실히 좀 숙련이 필요한 테크닉이고, 저는 대단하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이러한 이제 stamping work가 되게 화려하잖아요.
네.
근데 이게 사실은 이분들의 머릿속에 기하학적인 패턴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어떤 아이디어나 눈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는 되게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음. 이게 하나하나 찍는 거임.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와이어를 자기가 맞춰야 돼, 손으로.
맞아요.
이런 손으로 한 것들과 그 기계로 만든 거에 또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차이점 보면서 그 주얼리 보시면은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호피라는 부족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쉽게 이야기하자면은 은을 두 장을 겹치는 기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은 두 장 중에 이제 위에 해당하는 곳에는 이제 뭐 실톱이나 이런 것들로 본인들만의 그런 기하학적인 패턴들을 이제 깎고, 그 다음에 아랫부분에는 이제 유화 작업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대비를 이루는 그런 느낌이 약간 음각으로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표현이 되게 하는 건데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호피 부족에서 가장 좀 많이 사용되는 디자인 중에 Man in the Maze라고 하는 그 디자인이기도 하고, 요 제가 가지고 있는 펜던트 보시면은 안쪽에도 되게 정교하게 네, 홈과 디테일을 파놓은 게 뭐 요런 펜던트 같은 경우도 이거를 이제 오버레이 기법이라고 하는데 호피적의, 호피 부족의 대표적인 테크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주니라는 부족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 부족은 또 이제 inlay 기법이라는 테크닉을 많이 활용을 해요. 은에 이제 홈을 파내고 거기에 이제 원석들을 넣어서 약간 모자이크 형태로 디자인을 선보이는 게 이 주니 부족의 특징인데, 칠십 년대 빈티지인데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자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우리나라 옛날 자개장이랑 너무 비슷한 느낌이 납니다.
맞아요. 마지막으로 이제 산토도밍고라는 부족으로 가게 되면은 이 부족은 나머지 부족들에 비하면은 실버보다는 비즈 쪽에 조금 더 네, 강세를 보이는 부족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 부족의 대표적인 스타일은 이제 뭐 hei시라고도 하기도 하고 히시라고도 하는데, 동그란 원형 디스크 모양으로 깎아서 만들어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터코이즈긴 하지만은 이런 이제 heishi 비즈를 가지고 컬러 베리에이션을 통해서 조금 화려한 좀 색감의 대비 효과를 보여주기도 하고요.
네. 음.
끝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갈수록 이 자연스럽게 좀 그라데이션 되는 느낌을 주기도 하고요.
아, 그러네요.
이거 같은 경우는 네이티브 아메리칸 산토도밍고 부족의 아티스트 이제 칼빈 로바토라는 아티스트랑 아까 앞서 설명드렸던 노스웍스 브랜드의 디렉터 이제 토시오타상의 좀 콜라보레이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마찬가지로 끝에서부터 아래로 갈수록 자연스럽게 네, 이제 굵기 변화가 일어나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고요.
음.
보통 실버 주얼리 같은 경우에는 아티스트 식별을 이 hallmark를 통해서 할 수가 있게 되는데, 사실 비즈 같은 경우는 네, 이제 이렇게 이니셜이나 이런 거를 찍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좀 아이덴티티를 드러내기가 힘들거든요.
쉽지 않죠.
근데 이제 칼빈 로바토 같은 경우는 여기 조그맣게 네모난 비즈가 하나가 끼워져 있잖아요.
네.
요거가 이제 칼빈 로바토의 시그니처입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네이티브 아메리칸 아티스트와 그것을 동경하는 일본인 아티스트의 이제 협업 목걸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요런 스타일이 산토도밍고 부족의 스타일의 일부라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빈티지 쪽으로 뭐 빠지거나 빈티지만 좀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뭐 현행이라 그러죠. 계속 계속 이어져 오면서 뭐 신기술도 들어가고 신소재도 들어가고 그렇게 해서 뭐 아티스트를 따라서 이제 좋아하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뭐 유명한 거 있죠. 고로스나 퍼스트 에로우즈나 이제 브랜드 제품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좀 많이 나뉘는 것 같아요.
예. 네. 사실 우리가 좀 이제 깊게 들어간 쪽은 이제 본토에서의 역사고, 그리고 본토에서 그런 빈티지의 역사랑, 그리고 현행 제품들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는가, 그리고 매년 대회가 열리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잘 아시겠지만 커피 잘 알잖아요.
아,
커피가 대회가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이 메타라는 게 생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인디안 주얼리에서도 이 현행 제품들 안에서는 메타가 있다.
라는 게 되게 재밌었어요. 그리고 엄청 파인하게 그 하이엔드로 가는 작가분들도 계시고 이런 것들이 되게 재밌더라고요.
근데 대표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아티스트 친화적으로 이제 소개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우선은 이제 이쪽부터 이제 앞서 설명드린 네이티브 아메리칸들이 만드는 주얼리를 저희가 소개를 하고 있고요. 이제 많은 분들한테 익숙한 나바호 부족 스타일의 주얼리도 물론 저희가 소개를 하고 있지만, 외적으로도 이제 다른 부족들, 주니나 호피, 산토도밍고 부족의 주얼리들도 조금씩 조금씩 소개하는 거를 넓혀 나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나바호 부족 스타일은 익숙하신 것들은 이제 이런 느낌들이 아마 좀 익숙하실 것 같아요. 콘초나 stamping work가 좀 들어있는 느낌들, 그 다음에 터키석이 이렇게 가운데 중앙부에 들어가 있는 디자인들이 일반적으로 익숙하신 나바호 부족의 스타일의 주얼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개념은 그거지. 현지에 거주하시는 진짜 부족이 만들어낸.
네, 네이티브 아메리칸 부족 아티스트 분들이 만드신 주얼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느낌이 그런 일본에서 만드는 인디안 주얼리랑 느낌 차이가 확실히 있긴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저도 일본에서 이제 고로스를 필두로 또 소개되는 네이티브 아메리칸 장르의 브랜드들을 굉장히 멋지다고 생각하고 리스펙하고 있지만, 그 카테고리 내에서 주로 소개되는 것들하고 디자인적인 무드가 조금씩 다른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네이티브 아메리칸 장르의 이제 브랜드 주얼리를 접하시다 보면은 깃털이라든지 혹은 독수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접하시는데, 나바호 부족 내에서 물론 깃털이나 독수리 같은 요소도 활용은 하지만 굉장히 많은 아티스트 분들이 각자의 좀 스타일을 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창작 활동을 하시다 보니까는 어느 정도 무드적으로는 비슷한 무드를 보여주지만 스타일의 다양성이 생각보다 굉장히 선택의 폭이 좀 넓다고 해야 될까요?
이 얘기를 들으니까 저는 이제 음악으로 엄청 그 비유가 되는 것 같은데 힙합인 거지.
네.
그러니까 본토 힙합이야. 본토 힙합인데 본토 힙합 안에서도 그 boom bap도 있고 그리고 트랩도 있고 요즘에 드릴 같은 것도 있듯이 그런 스타일의 다양성도 있고, 그러니까 일본 힙합이랑 또 다른 맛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공감이 많이 됐던 게 이게 하다 보면 본질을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이제 뭐 예를 들면 데님도 시작은 옷을 좋아하니까 뭐 나한테 잘 감기는 청바지를 입어야지 해서 이제 <laughs> 벗어날 때가 있잖아요. 빠지다 빠지다 보면. 근데 이 세계도 좀 비슷한 것 같은데 결국 본질은 좀 멋있어 보이려고 차는 거죠.
그쵸, 그쵸. 본질은 멋이고 뭐 이제 반지 한번 차보고 목걸이 한번 차보고. 근데 이게 사실 남자들이 이런 액세서리 차는 게 쉽지는 않잖아요. 근데 이제 사실 옆나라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엄청 대중화가 되어 있단 마-, 말이죠. 그러니까 그냥 평범하든 아니든 그냥 액세서리 차는 게 그렇게 막 되게 모난 일이 아닌 거인데, 이제 저희도 옷을 입다 보면은 특히나 여름에는 옷 입기가 굉장히 그 평범해지고 되게 좀 단조롭기 때문에 스타일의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보면은 이런 액세서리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런 액세서리를 찼을 때의 그 맛이 엄청 올라가요. 그래서 이거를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이 있어, 있어도 한번 차보신 분들은 계속 찾게 되어 있다. 뭐 사실 국내에 그런 그 주얼리를 하는 다양한 브랜드들이 있잖아요. 조실버라든지 아니면 뭐 그 삼오세공 등등 되게 많은 브랜드들이 있는데 각자의 또 개성이 있다 보니까 한 번씩 기회 될 때 한 번씩 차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주니라는 부족의 스타일은 이제 아까도 설명을 드렸던 이제 inlay라는 기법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뭐 대표적으로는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은에다가 이제 홈을 파서 거기에 자개라든지 뭐 터키석이라든지 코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깎아 넣어서 이런 약간 좀 모자이크 형태로 디자인을 선보이는 게 주니 부족의 이제 스타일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호피 부족으로 넘어가기 전에 산토도밍고 부족의 스타일을 간략하게 좀 보여드리자면은 비즈를 많이 활용하는 게 산토도밍고 부족의 좀 스타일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이런 컬러 베리에이션을 주면서 좀 컬러감을 준다든지 혹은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을 통해서 또 약간 미적인 부분을 표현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호피 부족 주얼리에 대해서도 몇 가지 보여드리면 이런 디자인으로 만들어진 펜던트 같은 것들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깥에 있는 이제, 이제 이쪽은 조금 더 아티스트 분들이 본인의 이제 조금 더 작가 생활에 초점을 맞추고 주얼리를 만드시는 분들의 것들을 이쪽 캐비넷에서 저희가 많이 소개를 하고 있는데, 이쪽에도 앞서 말씀드렸던 예를 들면 호피 부족의 스타일의 반지, 네, 오버레이가 적용된 반지 같은 것들이 일부 소개가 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여기 보시는 이런 펜던트도 아까 말씀드렸던 주니 부족의 좀 고도화된 작업이 들어간 것들은 이런 것들이 있고요.
네.
네.
위쪽 bangle이 진짜 멋있는 게 많아요. 네.
그래서 이게 국내에서는 bangle이라는 용어가 많이 대중화되어서 약간 좀 굳어져 있긴 한데, 커프라고 하는 게 사실 정확하고, bangle은 이제 여기까지 완전히 덮여 있는 형태.
음흠.
네, 그게 이제 bangle이고, 아티스트 분들 정보 그리고 원석에 대한 정보를 식별이 가능하고 확인이 가능한 경우에는 저희가 같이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지금 이제 해피 피아소라는 아티스트 분이 만드신 거고, 사용된 이제 터키석은 비즈비라는 광산에서 채굴된 터키석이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같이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근데 아무래도 이게 저희가 모든 아티스트 분들, 그 다음에 모든 터키석에 대한 정보를 다 제공해드리기는 어려운 부분들도 있어요.
음.
지금 이 책을 이 보시면은 돌아가신 분들 포함해서 식별이 가능한 아티스트 biography를 정리한 책인데요. 이게 보시면은 천이백, 천팔백, 이천백 이게 아티스트 숫자거든요.
네.
그래서 이 세 권을 다 합치면은 오천 명 정도의 아티스트 biography가 있는 상황인 거고, 거기에 이제 이후에 뭐 새로 등장한 아티스트들까지 포함하면은 굉장히 많은 수의 이제 아티스트 분들이 작가 활동을 하시기 때문에 모든 아티스트에 대한 정보나 수상 경력이나 이런 biography를 저희가 다 전달드리기에는 어려운 부분도 존재하긴 합니다.
예. 네.
이 문화가 조금 더 오랫동안 지속 가능한 데 있어서 저희가 일정 부분 기여할 수 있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주얼리를 큐레이션 하는 데 있어서 빈티지 주얼리보다는 동시대에 활동하는 작가분들, 그리고 꼭 작가로서의 명성으로서 접근하시는 게 아니더라도 생계를 위해서 이제 기념품 단위의 주얼리를 만드시는 분들 것까지 저희가 좀 폭넓게 다루려고 하는 게 저희의 이제 기조이고요.
그래서 아마 저희도 이제 좀 소량이라도 이 장르를 소개를 하려고 하고 있죠.
네, 저희는 이제 그 네이티브 아메리칸 중에서 이제 현행으로 작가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들의 좀 작품을 반츠 쇼룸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네, 그렇게 지금 select을 했어요.
아, 그리고 이 말 저희끼리 밥 먹으면서 얘기했었죠. 그 타이에 했던 것처럼 이게 가격이 비싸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이거 백 퍼센트 갈수록 이것도 비싸질 수밖에 없는 환경이죠. 좀 터키석도 고갈되고 있고.
그 우리 시골에서 뭐 부채 명인, 뭐 판소리 명인 이런 거 안 하잖아요. 다들 이제 떠나잖아요. 똑같은 맥락입니다. 미국에서도 다들 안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갈수록 아티스트들은 줄어들고 있고, 뭐 그나마 나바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아무래도 인지도도 높고 이러다 보니까 아티스트들이 조금 있는 반면에 뭐 주니 호피족 같은 경우에는 점점 더 이제 이걸 만들어 갈 사람들이 적어지고 있다. 이런 게 또 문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늘상 하는 말이지만 있을 때 즐기자.
그래서 저희도 좀 맛보기 좋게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쇼룸에서도 만나보실 수, 좀 재미가 있어요 확실히. 어차피 이게 또 one size니까 마음에 들어도 못 살 수도 있고, 그래서 좀 껴보고 막 매칭해보고 그렇게 좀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그 저희가 사실 엄선해 왔습니다. 미안할 정도로 <laughs> 거기서 예쁜 것만 골라와서 저희가 지금 가져왔는데, 아마 가격대도 좀 천차만별로 그 입문하기 좋은 가격대부터 와 이거 포스 쩐다 이런 느낌까지 다양하게 좀 구비를 했기 때문에 와서 보시면 진짜 재밌을 거예요. 이 단조로워질 수밖에 없는 여름 착장에 포인트가 될 만한 이런 액세서리 한번 보러 구경하러 와주시고, 어, 그리고 저희가 지금 티셔츠가 출시가 되었죠. 출시를 했었던 슬러브 티셔츠에 이번에는 그래픽을 입혀서 이렇게 출시를 했는데 되게 재밌고 좀 귀엽, 귀엽나? 멋있는 이런 프린트가 돼서 되게 만족스러운데 이것도 다음 주에 한번 제대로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프린트 자체만으로도 멋있는데 요거 알고 보면 좀 더 재밌다. 네, 요런 느낌.
그러면 다음 주에는 티셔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